자, 여기까지 오는데, 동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오늘 차 밀리고 하니까 40분? 한 40분 만에 왔네요. 40분 만에. 자, 일단 여기 왔습니다. 이제 왔는데 여기 이제 꺾어 들어가면 이제 여 캠핑장인데 지금 텐트 꼴이 말이 아닙니다. 지금 막 더덕더덕 막 천막 덮어놔 가지고 진짜 캠핑 사장님 너무 미안할 정도로 지금 분위기를 다 흐려놔, 다 흐려놔. 왔는데 저겁니다. 빨간색, 저 빨간색, 파란색, 저거 봐. <laughs> 저게 뭐야. 아, 미치겠네. 이겁니다. 이거 이래 해놓고 왔어요. 이래 해놓고. 다리가 아파가 못 와가지고. 어이구 해라. 이 보면 이렇게 해놓고 왔어요. 이렇게 해놓고 와가지고 이거 저기 풀타프는 풀타프대로 일단은 좀 치고, 본체 위에 치고 쉘터랑 덮어서, 그리고 코베아 쟤는 어차피 위에 안 쳐도 되거든. 안 쳐도 되니까 그냥 빼가지고 뒤에다 치고 이런 식으로 할 예정입니다. 오늘. 아, 오늘 작업 장난 아닌데 일단은 뭐 어쨌든 카메라 세팅 해놓고 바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가보입시다. 오케이. 아씨. 아씨.
뭐야, 씨. 아, 촬영이 안 됐네. 아씨. 여기 캠핑장 전체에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 하겠습니다. 마스크를. 이스턴 블랙을 빼가지고 혼자서 안에 있는 짐을 싹 빼고 여기 요 사이트로 옮길 겁니다. 옆에 사이트로. 옆에 사이트로 옮겨서 저기 다시 그 pack down 하고 위에 뭐 천막 같은 거 안 덮고 그냥 이제 마무리 하는 걸로 하고, 붐까지 펼쳐놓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 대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시다. 전자레인지. 아, 뒤다. 스탠딩 워터 저그는 뭐 국민 워터 저그, 어차피 현실 캠핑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<clears throat> 안드로이드 TV입니다. 안드로이드 TV. 안드로이드 TV. 그냥 전원만 꽂고 저거만 나오면 그 와이파이만 걸면 유튜브 뭐 저기 넷플릭스 뭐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. 이거 좋아. 이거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싸더라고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뭐 선반 버너하고 선반하고. 자, 이것도 뭐 국민 박스. 이거 뭐 다들 아시는 의자잖아. 이거 뭐 콜맨 거. 우리 네 가족 거 4개. 요번에 바꿨어요. 저거 코보콜 쿨러. 자, 이거 난로. 그 난로를 3개 씁니다. 다 기름 난로고, 요거는 우리 그 붐트레일러 본체에다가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게 왜 이걸 쓰냐면 이게 냄새도 안 나고 이 좋더라고. 키고 낄 때도 크고, 킬 때도 끌 때도 냄새가 안 나. 냄새가 안 나 좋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쉘터에다가 이제 이 도요토미 거 이거 뭐 영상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거는 요 같은 경우는 파세코 25S 이거는 죽은 거고, 이건 진짜 죽은 거고 새 거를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예전에 트레일러 그 붐 말고 붐 전 트레일러 샀을 때 그 파시는 분 요거 같이 줬어요. 요거 뭐 20만원 주고 샀다고 하는데 그냥 주시더라고. 그때 새 거 잘 받아가 지금까지 잘 쓰고 있어요. 요거 최근에 이거 산 거는, 요거는 지금 저 코베아 거 저기 제가 이제 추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 근데 이제 우연찮게 동네에서 누가 이거를 올려놨는데 뭐 참 심하게 비싼 가격이긴 한데 그렇게 사면 안 되는데 지금 뭐 동네 사람이니까 그냥 군소리 안 하고 쿨거래하고 갖고 왔습니다. 이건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안 써봤는데 이 좋다 하더라고. 뭐 이쁘다 하더라고. 그래 이거 기름만 지금 넣어 놓은 거고, 이게 또 쓸 때 이게 심지가 완전히 기름에 푹 담가져야지 나중에 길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번에 왔을 때 기름만 부어놨어요. 기름만 이렇게 보면 기름이 지금 만땅이에요. 만땅. 만땅. 어? 만땅이었는데, 아, 이 심지가 묻나? 기름을? 보면 얘들 다 만땅 만땅 해놓고 왔지. 만땅, 만땅. 이렇게. 얘들 둘은 진짜 도톰이랑 얘는 진짜 완전 기름 먹는 하마, 진짜 얘들 진짜 기름 먹는 하마고, 이빠이 틀었을 때 1박 하면 이거 두 개 하면 한 통 다 씁니다. 20리터짜리 이거 두 개. 근데 얘 끼웠으니까 왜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제리캔이 또 있어가지고 그걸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난로 리뷰 여기까지. 여보세요? 오, 의자, 이 통 겸 의자. 너무 추울 때는 이거 하나 켜줘야 돼요. 이거 가스인데 이거 이빠이 틀면 1시간 반, 1시간 반. 요거 진짜 잘 쓰고 있고, 요거는 한번 충전해 놓으면은 뭐 진짜 한 달은 가는 것 같아, 얘는. 요거 새로 산 거 한 군데 더 필요해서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 해놓으면 이쁘더라. 괜찮지. 이렇게 생수가 없으면 안 되죠. 생수, 쓰레기통, 물이 진짜 하나 다 얼었어, 다 얼었어. 또 박스, 또 박스, 또 박스. 음식 조미료 박스, 조미료 박스. 요거는 내가 만든 선반, 선반. 우리 게스트용 의자, 릴렉스 체어. 애들 의자, 애들 의자, 애들 의자.
식기. 잡다구리들. 잡다구리들. 어? 비 오나? 오, 씨. 비 오나? 비 온다. 비 오나? 땡. 아, 지금 빗발이 굵어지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여기 있던 이 이스턴 블랙을 뒤로 더 밀어서 자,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뒤로 바싹 붙여가지고 옮겼고 죽을 뻔했습니다. 힘들어서. 야, 이게 다시는 못할 짓이네. 문제는 아, 쟤를 이제 옮겨야 되는데, 야, 이거 어떻게 옮겨야 되지? 비가 좀 그칠 줄 알았더니 더 세졌습니다, 지금 현재. 아, 그럼 잠깐 좀 기다려 봤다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지금 제 손인데, 이거 봐. 야, 한겨울에 완전 비가 그냥 예상치도 못한 비가.